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알리시아입니다. 어, 지금은 물리치료실에 가고 있어요. 부모님이 한 달 전에 보내주신 마스크가 한 이 주? 이 주 반 정도 전에 이제 산세바스티안에 도착을 해가지고 그 택배 찾으러 간다고 막 또 신나가지고 나가다가 계단에서 발을 헛디뎌서 발을, 발이 심하게 접질려 버렸습니다. 그래도 이제 이 주, 이 주하고 며칠 더 지났더니 많이 좋아졌어요. 원래 처음에는 이렇게 못 걷고 막 거의 이렇게 그냥 이렇게 지지직 저렇게 걸을 수 있기까지도 한 일 주 넘게 걸려서 거의 이 주 넘, 이 주 가까이 걸렸었는데. 아휴, 그래서 저는 요새 역대급 몸무게를 찍었어요. 쿼렌테나 동안 이제 한 두 달 반 정도 동안 집안에만 갇혀 있다가 이제 밖으로 나갈 수 있게 되면서 매일매일 한 만 보 이상씩 걸었는데 그러고서 한 그게 한 일주일, 열흘 정도 그걸 즐기고 바로 이렇게 또 발이 삐끗해가지고 이 주 동안은 거의 누워만 있었더니 엄청 살이 쪘습니다. 이제 스페인은 국가 비상령은 끝나서요. 대부분 가게랑 레스토랑들이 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부터는 마드리드 공항도 이제 다시 열린다고 하는데, 음, 개인적으로는 좀 많이 걱정되기는 해요. 지금 유월 중순부터 유럽 간 이제 쉥겐 입국이 허락되면서 그 이후로도 이제 새로운 신규 확진자들이 발생했었는데 아예 이렇게 이제 외국인들 입국을 허용해버리면 너무 또 다시 확진자가 많아지는 건 아닐까? 그런 걱정이 좀 들죠. 근데 스페인이 워낙 관광 수입으로 먹는 돈이 이제 먹고 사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그냥 막아둘 수는 없어서 이런 결정을 내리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거리에서 마스크를 쓰고 다니는 사람은 한 오십 퍼센트? 근데 이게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사람들 사는 동네 있잖아요. 주거지구. 주거지구에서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쓰고 다니는 것 같고, 막 그냥 막 바 많고 좀 노는 동네 이런 데 가면 한 이십 퍼센트도 안 쓰고 다니는 것 같아요. 길거리에서는 솔직히 마스크 쓰고 사-, 다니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고, 근데 이제 대중교통을 탄다든지 아니면 뭐 슈퍼마켓이나 가게 같은 실내에 들어갈 때는 마스크를 무조건 쓰는 게 의무화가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 이제 사람들이 마스크를 손에 들고 다니다가 어디 딱 들어갈 때가 되면 딱 쓰다가 또 <laughs> 거리에 나오면 쏙 벗고 그러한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어, 그 정도인 것 같아요. 최근 근황에서 가장 큰 점은 발을 삐었다. 발을 그것도 되게 심하게 접질렀다는 거고, 어, 그 밖에는 어, 지난주에 비자 연장 신청서를 잘 넣었고요. 그리고 다음 주에 이제 제가 단, 어, 그리고 다음 주에 제가 다니는 스페인어 어학원이 다시 이제 문을 연다고 하는데요. 지금까지는 온라인으로 수업을 하고 있었고, 저는, 저는 바로 가기에는 조금 그래서 조금 찜찜해서 방학을 신청해가지고 이 주간 학원이 좀 어떻게 돌아가는지 보고 나서 학원에 갈 예정입니다. 이제 물리치료 예약 시간이 돼서 슬슬 가볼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